조상의 바람은 금전, 풍파를 주고 건강을 잃게 하고 심한 경우에는 가정도 깨어지게 되고 머리 숱이 없는 조상자가 있으면 자, 아랫대도 그런 머리숱이 없는 자손이 나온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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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장가 못 가고 또 청춘에 험악하게 돌아가신 조상이 있다면, 자,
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<clears throat> 네.
오늘은 조금 궁금해서 하나 여쭤보려고 왔습니다. 제가 이런 선생님들을 만나뵈면서 조상바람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, 아니, 이거를 안 지키면 어떻게 되는 건지 조금 궁금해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, 선생님들을 찾아뵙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조금 선생님께서 한번 풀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 <clears throat> 자, 바람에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.
네,
조상바람, 신바람,
네,
산바람.
네,
자, 그 중에 조상바람, 오늘 컨텐츠가 조상바람이네요.
네,
바람이라는 것은 본인의 삶의 환란이고 풍파를 겪는 것이다.
네, 네,
자, 바람 풍파 중에는 신의 바람에 대한 부분도 있고,
네,
또 앞에 영상에 소개한 게 있어요. 그 신가물 영상에 보면 신바람에 대해서 자세히 논해놨습니다.
네, 네, 음, 네,
참고하시기 바라고, 자, 오늘은 조상바람. 자, 모든 사람이 정상적인 삶과 죽음을 맞이하는 것보다는 정명에 못 살고 사고수나 병고에 시달리다가 돌아가시거나 또 험악하게 돌아가시는 조상님들이 그 조상바람의 주역이다.
음,
그렇게 죽은 조상자들은 원 많고 한 많다.
음,
자, 불가의 스님께서도 영가장애에 대해서 논한다.
네,
조상의 바람은 금전, 풍파를 주고 건강을 잃게 하고 심한 경우에는 가정도 깨어지게 되고
네, 네,
뭐 이런 것들이 다 영가장애이다.
음,
우리 땅에서 난 음식을 먹고 자라듯, 자, 유전적인 부분을 논하더라도 윗대 어르신이 간이 안 좋은 경우, 자, 아랫대 자손이 간이 안 좋고, 자, 밑에 조상이 자, 머리 숱이 없는 조상자가 있으면, 자, 아랫대도 그런 머리숱이 없는 자손이 나온다.
네, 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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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장가 못 가고 또 청춘에 험악하게 돌아가신 조상이 있다면, 자, 부부의 화합이 깨어지고,
네, 네,
인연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가를 못 가게 하고 또 늦어지기도 하고, 자, 마음의 고통을 많이 받게 된다.
음, 네. 음,
정명에 못 살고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이 있다면 그 원정, 그 원한이 아랫대로 내려와서 결국은 암이라는 큰 병에 걸리게 하는 경우도 많이 봐왔다.
네. 네. 음,
그래서 조상의 풍파라는 것은 한 많고 원 많게 고생 고생하고 아파 아파하고 불의의 사고로 불치의 병으로 험악한 조상자가 많고 적음에 따라 아랫대 자손들의 삶의 질이 달라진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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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영향은 분명하게 큰 차이가 난다.
음,
자, 조상바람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자손에게 영향을 미치니 조상을 잘 받든다는 것이 내 삶에 막힘없이 내 삶을 펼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다.
음,
사주가 아무리 좋아도
네.
조상 영가 장애를 받으면 막힌다.
음,
사방팔방이 막혀있네요 하는 형국이다.
음,
자, 조상 영가에 장애 받지 않도록 살아계신 부모님께도 잘하시고 돌아가신 조상님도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.
네. 음,
혹시 될 듯 말 듯한 일이 안 되고 또 일그러질 일이 없는데 불구하고 다 된 일들이 깨어지고 그런 일이 반복이 된다면 한 번쯤 뒤를 돌아보시고 연락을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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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알겠습니다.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뭔가가 잘 안 된다 할 때는 조금 어떤 건가 궁금하시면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다른 인간풍파, 인간바람, 산바람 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